다양한 주제에 대한 당근 패널들의 자유로운 수다 시간.
단맛, 짠맛, 쓴맛. 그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맛.
세상 어디에도 없는
당금의 맛.
당금의 맛.
그래서 오늘 마지막은 녹음 소감과 함께 21학번 새내기들을 격려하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오늘 첫 녹음해주신 자부님.
아, 아니, 첫 녹음은 너무 시간이 빨리 가서 놀랐고
아. <laughs>
네.
음.
너무 재밌었고 너 아까 그 빅 이벤트 너무 좋았고 <laughs> 집에 가서도 다시 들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새내기들한테 한마디 하자면 이제 대학생활은 눈을 감았다가 실눈을 뜨면 <laughs> 2학년이 되고
<laughs> 아,
어.
반을 뜨면 3학년이 되고 다 뜨면 4학년이에요.
아, 진짜.
그러니까 너네도 4학년이 될 거란 말이야.
<laughs> 이거 악담 아닌가요?
이거
아니
<laughs>
저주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니까 너무 시간이 되게 빨리 가니까 되게 아까우니까 약간 미래 걱정 같은 거 많이 하지 말고 현재를 즐겨라.
음. 음. 좋은 말이네.
네, 이 말입니다.
시간을 소중히 써라.
네.
네, 그쵸.
네.
음.
그러면 디디님?
네, 저는요, 항상 하는 말 있죠. 행복이 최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행복한 길을, 행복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 행복을 위해서라면 여름에 저희 시즌 이제 5인가요?
네.
모집하실 때
네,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동아리 어디서 구한다고요?
에타
에타랑
그렇죠.
캠피.
캠피 거기에 당근 모집글 올라갈 거니까 <laughs> 우리 새내기들 재밌게 듣고 있다.
아우,
나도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아우, 네.
나도 우리 오도처럼 사랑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아낌없이 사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어,
아, 네.
행복하겠어요.
마음껏 즐기세요.
그러면, 네, 다음에 아리님.
<laughs>
네. 저는 새내기 분들이 비록 지금은 조금 답답하시겠지만 분명히 좀 나름의 즐거움을 찾을 방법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학교 갈 날을 기다리면서 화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그리고 올해가 이제 비대면 2년 차잖아요.
벌써
음,
네.
와.
벌써 이제 올해로 2년 차가 됐는데, 이제 새내기 분들은 이제 뭘 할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방 안에 가만히 누워있는 경우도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그러는 것보다는 이제 할 걸 찾아서 무엇이라도 좀 몸을 움직이면서 활동할 수 있으면 코로나 시국 속에서도 조금 더 뜻깊은 새내기 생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드는 것 같아요.
어,
좋은 말입니다.
네. 네. 아직 나이 앞에 이가 붙는 게 어색한 새내기 분들, 혹은 자신의 목표를 위해 달려온 N수생분들, 유턴 입학 새내기 모두 자신만의 우주를 아름답게 채워나가길 당금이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본의 자브, DJ의 오도, 패널의
아리?
자브?
디디였습니다.
일상의 끝이자 휴식의 시작인 금요일 밤, 당신들의 금공강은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대학에 입학한 신입생 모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